그 순간만큼은 목숨을 걸었다. 김혜성이 만들어낸 MLB 역사의 한 페이지. 벤치에서 영웅으로. 2025년 10월 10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의 밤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4차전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접전은 연장 11회까지 이어지고 있었다. 스코어보드는 1에서 1, 누구도 쉽게 승부를 내지 못하는 팽팽한 대결이었다. 바로 이 순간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연장 11회 초 1사 후 토미 에드먼이 깔끔한 안타로 1루에 출루했다. 다저스 벤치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시선이 벤치 끝에 앉아있던 한 선수에게 향했다. 김혜성이었다. 혜성, 준비해. 이 짧은 한마디에 김혜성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이번 포스트 시즌 첫 출전 기회였다. 정규 시즌 동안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며 쌓아온 신뢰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대주자로 나서는 김혜성의 얼굴에는 긴장보다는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정규 시즌 동안 14번이 도루 시도에서 13번을 성공시킨 그의 발. 이제 그 발이 팀을 챔피언십 시리즈로 이끌 준비를 하고 있었다. 운명의 악송구, 0.1초가 만든 역전 드라마. 커커링은 재빨리 공을 잡아들었다. 이 순간 그의 선택지는 두 가지였다. 1루로 던져 파에스를 아웃시키고 12회를 준비하거나 홈으로 던져 김혜성을 잡고 이닝을 끝내거나. 커커링의 선택은 홈이었다. 3루를 박차고 나온 김혜성은 이미 홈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었다. 그의 눈에는 오직 홈플레이트만이 보였다. 관중들의 함성도 동료들의 외침도 들리지 않았다. 커커링이 홈으로 던진 공은 포수 리얼무토를 향해 날아갔다. 하지만 그 공의 궤적은 커커링이 의도한 것과 달랐다. 공은 리얼무토의 미트를 벗어나 옆으로 빗나갔다. 악송구였다. 리얼무토는 필사적으로 공을 쫓았지만 김혜성은 이미 홈플레이트를 향해 마지막 스텝을 밟고 있었다. 쿵! 김혜성의 발이 홈플레이트를 밟는 순간 다저 스타디움은 폭발했다. 심판의 손이 좌우로 벌어지며 세이프를 선언했다. 2에서 1, 다저스의 끝내기 승리였다. 프로의 집중력, 홈플레이트를 두 번 밟은 이유. 다저스 벤치가 텅 비었다. 모든 선수들이 환호하며 필드로 달려나왔다. 동료들이 김혜성을 향해 뛰어오는 순간 관중들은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다. 김혜성이 다시 뒤를 돌아 홈플레이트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다. 무슨 일인가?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본 장면에서 리얼무토의 장비가 순간적으로 김혜성의 홈플레이트 터치를 방해한 것처럼 보였다. 아주 미세한 차이였지만 김혜성은 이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다시 한번 확실하게 홈플레이트를 밟았다. 이것이 진정한 프로의 자세였다. 승리의 순간에도 긴장을 늦추지 않는 집중력.
마지막까지 완벽을 추구하는 야구 선수의 본능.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첫 번째 터치에서도 김혜성의 발은 홈플레이트를 밟았다. 하지만 김혜성은 확실하게 하기 위해 다시 한번 밟은 것이었다. 이러한 세심함이 그를 믿을 수 있는 선수로 만들었다. 인터뷰, 목숨을 걸고 뛰었습니다. 땀으로 흠뻑 젖은 유니폼을 입은 채 인터뷰 존으로 향한 김혜성의 얼굴에는 여전히 흥분이 가시지 않았다. 방송 인터뷰어가 마이크를 건넸다. 혜성, 그 순간 무슨 생각을 했나요? 김혜성은 잠시 숨을 고르며 답했다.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대주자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전력으로 뛰는 것뿐이었어요. 파에스 선수가 공을 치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슬라이딩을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 같은 건 없었습니다. 오직 최대한 빨리 홈에 도착해야 한다는 생각만 있었죠. 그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묻어났다. 저는 현재 경기에 많이 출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제 가치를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로스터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은 언제든 팀을 위해 무언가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니까요. 제 역할이 대주자든 수비 교체든 대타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역할이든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음 인터뷰에서 김혜성은 더욱 솔직한 심경을 토로했다. 솔직히 말하면 목숨을 걸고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다른 생각을 할 여유가 없었어요. 오직 홈플레이트, 그것만 보였습니다. 샴페인 세러머니, 승리의 달콤함. 라커룸으로 돌아온 다저스 선수들은 이미 샴페인을 준비하고 있었다. 시리즈 우승을 확정한 순간 전통적인 샴페인 파티가 시작되었다. 폭죽처럼 터진 샴페인 병들 사이에서 김혜성은 동료들과 함께 환호했다. 온몸이 샴페인으로 흠뻑 젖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우승해서 매우 행복합니다. 김혜성의 외침은 라커룸 전체에 울려 퍼졌다. 선배 선수들이 그를 어깨에 메고 흔들었다. 신인 시즌, 그것도 포스트 시즌 데뷔전에서 끝내기 득점을 올린 그는 이미 팀의 영웅이 되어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디비전 시리즈 우승 트로피가 놓여 있었다. 선수들은 돌아가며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사진을 찍었다. 김혜성의 차례가 왔을 때 그는 트로피를 높이 들어올리며 환하게 웃었다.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던가. 마이너리그에서의 고된 훈련, 언어의 장벽, 문화적 차이. 모든 어려움이 이 한순간으로 보상받는 느낌이었다. 역사적 맥락, MLB 두 번째 기록. 김혜성이 만들어낸 이 드라마틱한 순간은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매우 희귀한 사례였다. 포스트시즌 시리즈가 상대방의 끝내기 수비 실책으로 종료된 것은 이번이 단 두 번째였다.
첫 번째는 9년 전인 2016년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일어났다. 당시 텍사스 레인저스의 2루수 루그네스 오도어가 악송구를 범했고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조시 도널드슨이 끝내기 득점을 올리며 시리즈를 마무리했었다. 이제 김혜성과 커커링의 이름이 그 역사에 함께 기록되었다. 물론 김혜성에게는 영광스러운 기억으로, 커커링에게는 잊고 싶은 악몽으로. 야구 역사학자들은 이미 이 경기를 2025년 포스트 시즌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꼽기 시작했다. 특히 한국 선수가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에서 이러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한국 야구 역사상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전략적 분석, 김혜성의 선택이 빛난 이유. 야구 전문가들은 김혜성의 플레이를 다각도로 분석하기 시작했다. 먼저, 먼시위 안타가 나왔을 때 2루에서 3루로 추가 진루를 시도한 판단력이 돋보였다. 일반적으로 2사 상황에서는 보수적으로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지만 김혜성은 타구의 속도와 외야수의 위치를 정확히 판단하여 공격적인 선택을 했다. 둘째, 3루에서 홈으로 달릴 때의 스타트 타이밍이 완벽했다. 파에스가 공을 치는 순간 이미 첫 발을 떼어놓은 김혜성의 반응 속도는 일반적인 메이저리그 평균보다 0.2초 빨랐다고 데이터가 보여주었다. 셋째, 홈으로 달려오는 과정에서 슬라이딩을 선택하지 않고 스탠딩으로 홈플레이트를 밟은 것도 탁월한 선택이었다. 공이 이미 빗나간 상황에서 슬라이딩은 오히려 시간을 지연시킬 수 있었다. 넷째, 경기 종료 후 다시 홈플레이트를 밟은 행동은 프로의식의 극치를 보여주었다. 이는 단순히 조심성이 아니라 경기 규칙과 상황에 대한 완벽한 이해에서 나온 행동이었다. 팀 동료들의 반응, 믿고 있었다. 경기 후 다저스 선수들은 김혜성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무키 베츠는 혜성은 항상 준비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비록 매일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는 않지만 그가 경기에 들어올 때마다 우리는 그를 전적으로 믿습니다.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